마음에 안 들면 바로 그냥 마음에 안 든다고 냉정하게 얘기하자. 부족한 부분들을 그냥 다 얘기를 할게요.
네네네. 그래야죠.
안녕하세요, 올라입니다. 오늘은 양평 프로젝트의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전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이제 미팅하면서 건축사님한테 라이프 스타일이나 저희가 원하는 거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계약 이후에 1차 미팅인데 오늘은 구조에 대해서 아웃풋이 나오는 날입니다. 조금 많이 두려워요.
지금 3D 상에는 사실 네.
어? 이거예요?
네네. 3D 상에는 사실 지금 대지 부분은 모델링을 못했고요. 일단 건축물에 대한 평면,
네네.
네.
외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요, 흥분을 가라앉혀.
네.
아니요. <laughs> 너무 생각하면 난 도면만 나올 줄 알았는데 벌써 너무 아, 예, 냉정해져야 되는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외관이.
외관 지금 네. 아, 그래요? 내부는 조금 모델링이 미흡하긴 한데 일단 구획 정도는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네네네.
네.
1층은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주방과 거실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유리창으로 개방감을 주는 중정 데크가 있습니다. 주방의 왼편에는 다용도실과 공방으로 갈 수 있는 통로가 있으며 우측의 복도는 손님들이 사용할 두 개의 작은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손님 방에서도 바로 연결된 작은 데크가 있고요. 주방에서 위로 올라가면 욕실과 화장실이 각각 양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현관 쪽으로 돌아오면 2층으로 향하는 계단이 있으며 계단 아래에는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계단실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2층은 중정을 둘러 움직이는 하나의 동선으로 공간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남향을 바라보는 발코니를 지나 안방이 있고, 안방을 나와 서향을 바라보는 발코니를 지나면 홈짐이 있습니다. 홈짐에서는 욕실로 이어지며 그 다음 공간은 건축주님의 요구대로 드레스룸과 세탁실이 연달아 나오게 됩니다.
뻥 트이게. 야, 이 부부싸움 하면 짱 박힐 때 많은데?
부부싸움을 우리 안 하잖아.
이게 다 위아래 저 면적이
평수가 어떻게?
면적은 1층이 지금 52평이고요.
예.
2층이 25평. 전체 면적이 지금 연면적이 77평.
25. 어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무 눈치 보지 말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그냥 마음에 안 든다고 냉정하게 얘기하자.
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자.
예. 왜냐면 너무 기대가 크면 항상 어떤 일을 진행할 때건 기대만큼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좀 일반적인 사람들보다는 욕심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일단은 기대를 일단은 눌러놓고 왔습니다.
그럼 만약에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바로 얘기해야죠.
그러면 냉정하게.
눈치 보면 안 돼요. 그래야 일하는 분들도 나중에 편하잖아요. 그런 게 제일 나빠요. 처음에는 괜찮다고 얘기했다가 나중에 한참 진행됐는데 아, 그때 얘기할 걸 그러면서 요거 바꿔주세요 하면은 일하는 분도 얼마나 두 번의 수고가 들어가니까 차라리 처음에는 이제 눈치 안 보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오늘 미팅이 되게 중요한 게 구조가 잡혀야지 다음 게 진행이 되니까 오늘이 최고로 중요한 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일단은 기대는 내려놓고 한번 미팅을 진행해 볼게요.
지금 디자인은 나는 마음에 드는데 일단 근데 이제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건 이제 공간의 크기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일단 외관이랑 구조도 너무 예쁘고 냉정하게 얘기하자.
아, 네.
너무는 빼는 거야.
외관도 아니 그냥
<laughs>
지금은 냉철하게.
일단 나는 그냥 내 느낌대로 얘기를 할게.
네.
외관도 마음에 들고 공간 분리 레이아웃도 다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일단 저 눈치 안 보고 저희가 원하는 것들 부족한 부분들을 그냥 다 얘기를 할게요.
네네. 네. 아, 아. 네네네. 그래야죠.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맨 처음에 계획했던 거는 이게 공간이 더 확 튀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예 그래서 대면형으로 해서 거실이랑 주방까지 그냥
음, 음, 음,
일자로 뽑으려고 했었고.
쫙 공간을 이으려고 했었거든요. 그 부분이 하나가 이제 조금 이제 막힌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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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니에요.
아, 아, 네네네.
<laughs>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그 부분 생각과 달라진 점이 그 부분이고, 그리고 저희는 샤워 부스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 네. 음, 음, 음.
이제 관리하는 데 있어서 샤워 부스를 따로 분리해 놓으면은 그 물 청소라든지 그 부분이 굉장히 관리하기 편해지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그래서
몇 층에?
2층.
2층에 혹시 샤워 부스를 별도로 더 만들 수는 없는지, 그러면 또 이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좁아지면 또.
여기가 좁아진다거나
아, 그거 여기서 이렇게 구겨 넣진 않고요. 말씀하시면 그걸 더 확보해서 어딘가를 늘리고, 네.
이 샤워 부스가 있었으면
저희는 또 꾸겨 넣는 줄 알았지.
아, 네. <laughs> 네네.
좋겠고.
저희 지금 주방에서 둘이 같이 움직일 때 부딪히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좁은 주방도 아닌데 여기 커피 타고 저는 뭐 음식 준비하면 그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취미로 커피를 이제 직접 이제 뭐 로스팅하고
동선이 꼬이면 부딪히더라고요.
음.
이제 내려 마신 게 꽤 돼요. 앞으로 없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취미는.
네네.
그래서 커피를 항상 타 마시는데 나중에 저기 우리 집 지면은 그 바 부분을 커피 이제 내리는 부분을 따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네. 네. 네네.
층고는
지금 현재 2,400으로 잡았는데 좀 높진 않아요.
지금 낮게 했어요.
너무 다른 데도 공간 더 높이 안 되나요?
네. 네. 돼요, 돼요.
아니
2.4면은 보통 그냥 아파트 높이잖아요.
아파트. 네.
근데 아파트는 좀 답답해.
아파트보다 조금 높은.
2.3에서 2.4가 아파트니까.
맞아요.
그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2층은 어차피 이제 자는 공간이니까 난방도 돼야 되고 난방 에너지도 생각해야 되니까 2.4로 하되 홈짐 쪽을 천장을 까서 홈짐 쪽만 이렇게 노출 천장으로 해도 되죠.
네. 그렇죠. 네. 네. 높게 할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네.
예. 홈짐은 이제 줄넘기도 해야 되고.
혹시 다락은 필요?
필요한.
다락 있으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 그려놓진 않았는데
어디에다가요?
네.
홈짐에서 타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다락 있으면 좋죠.
네.
그 서비스 공간은 늘 일부 포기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거는.
알겠습니다.
아, 물멍.
물멍.
물멍할 수 있게 왜 얕게 물 이렇게 받아놓고 거기에다가 빈백 같은 거 놓고 야외에서.
아, 네네네. 네. 그거는 네, 고민해보겠습니다. 제가 그거 깜빡했네요. 네.
이제 공방 한쪽 벽면이 그 정원이랑 마주보고 있어서 거기를 풀 폴딩으로 완전히 개방해서 날씨 좋은 날에는 거기를 공방으로도 쓰지만 누구들 오면은 아지트처럼 그냥 아예 그 부분을 이어지게.
네. 의도를 설명드리면 사실 모든 게 남향하고 전망 좋은 쪽에 가면 좋은데 다 그럴 순 없잖아요.
네.
그렇죠. 다
네.
그쵸, 그쵸.
좋은 쪽으로 갈 수는 없죠.
그러다 보면 사실 공방이
제가 희생양이군요.
그렇지.
후순위가 돼요. 그래서 뒤로 갔는데 그 개변 쪽에다가 이쪽에다가 폴딩 도어를 두고 개변 쪽하고 벽이 이렇게 그래도 아늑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 그 뒤쪽 공간이.
그치. 예.
폴딩 도어를 이쪽에?
네네네.
아니 이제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주차 공간을
네네. 네.
뒤로?
뒤쪽으로 빼면 이걸 빼면 여기를 폴딩으로 하면 사람들 왔을 때 여기가 카페처럼 보일 수는 있지.
앞으로 공방으로.
이쁜데?
그래야 되죠. 여기 위는 2층이 없어요. 이 위에가 없으니까 여기를 실내 주차로 쓰려면 요만큼 면적이 더 들어간다. 요건 뭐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집에 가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더 많은 것들이 떠오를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 이제 생각나는 것들을 말씀드렸고.
네네.
근데 1차에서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요? 아니면은 뭐.
생각보다 많이 수정이 안 되는. 네.
오, 그래요.
아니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물론 그렇죠.
<laughs>
근데, 아, 물론 그런데,
전 이제 시작하려고요.
이게 언제 제일 많이 떠오르냐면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자거든요.
응. 가서, 맞아.
일단 지금은 말씀드린 게 전부고요. 저희가 고민해보고.
네네. 네. 더 있을 겁니다.
그쵸?
현재 저희 상태가 일단은 그 냉정함을 잃은 상태니까 집에 가서 좀 이제 진정하고 다시 한번 <laughs> 생각해.
알겠습니다.